물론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가 좋은 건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가 계속 될 수밖에 없는 지금은 구조적으로 제약주들이 계속 더 좋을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이미 폭등하고 있는 에이비엘바이오, 펩트론 같은 종목은 주가가 부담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남은 선택지는 뭘까요? 간단합니다. 아직 기회가 남아있는 다음 대장주를 미리 선점하는 것이죠. 오늘 영상이 끝날 때쯤엔 다음 제약 섹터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정보를 아는 분과 모르는 분의 수익률 차이가 왜 수십 배 이상 벌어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알게 되실 겁니다. 자, 핵심부터 짚어드릴게요. 왜 금리를 내리면 제약주가 미친 듯이 오를까요? 대부분의 유튜버분들은 이자 낼 돈이 줄어들어서 좋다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우선은 맞습니다. 제약주들은 임상에 성공해서 시판하거나 라이센스 아웃, 즉 기술 수출이 되기 전까진 수입이 없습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막대한 연구개발비를 지출해야 되니까 돈을 끌어와서 투자를 해야 되죠. 그래서 금리가 낮아지면 빌려온 돈의 이자가 낮아지니까 제약주의 호재다. 뭐 맞는 말입니다만 자금 조달 방식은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가장 큰 방식은 대출이 아니라 유상증자죠. 유상증자로 조달한 자금은 갚을 이자가 없습니다. 즉 금리 인하를 이자 비용 감소로만 본다면 본질을 살짝 놓치는 거라는 거죠. 그럼 본질은 뭘까요? 제약주는 최고의 성장주입니다. 성장주란 지금보다 미래에 벌 돈이 더 많을 것이라고 기대되는 종목을 말하는 거죠. 근데 제약주는요, 아예 돈을 못 벌다가 라이센스 아웃 한 것만 성공해도 갑자기 최소 수조 원의 이익이 생겨버리게 되는데, 그래프로 보면 로봇주 같은 다른 성장주들은 이렇게 완만하게 성장 그래프를 그리는 반면에 제약은 이렇게 바닥을 기다가 갑자기 직각으로 치솟는 성장 그래프를 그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약주를 최고의 성장주라고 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선반영의 개념이 나옵니다. 쉽습니다. 어, 미래에 벌 돈을 현재로 땡겨와서 가치를 계산해 봤더니 이 정도가 되더라. 이게 성장주 주가의 선반영인 건데, 자, 여기서 땡겨와서 계산을 해봤다. 이것을 할인율이라고 합니다. 이걸 정확히 이해하려면 채권과 duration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근데 이게 많이 어려우니까 금리가 내릴 땐 미래 가치를 현재 가치로 환산할 때의 할인율이 감소한다. 그래서 미래에 벌 수익의 현재 가치가 급격히 상승한다. 그냥 이 정도로만 기억하셔도 충분합니다. 쉽게 말해 오 년 뒤 미래에 벌 백억을 현재 가치로 땡겨와서 계산해 봤더니 금리 인하 전엔 십억으로 계산이 됐었는데 금리가 내리니 오십억으로 계산이 되더라. 이게 금리 인하 시 성장주가 급등하는 본질입니다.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등 실적이 나오고 있는 제약주들도 물론 좋지만 펩트론, 에이비엘바이오처럼 꿈을 꾸는, 즉 임상 및 기술 이전의 기대감이 큰 종목들이 엄청난 폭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최고의 성장주니까요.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럼 답은 나왔습니다. 금리 인하가 계속된다면 제약주는 계속 좋을 수 있겠다고 유추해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지금 이 금리 인하가 지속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 뉴스를 한번 보시죠. 자, 이분이 새로운 연준 의장으로 거론되고 있는 케빈 해싯입니다. 예. 중요한 건요, 그동안 이분이 적극적인 금리 인하를 계속 주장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금리 인하에 대해 소극적으로 일관한 현 연준 의장인 제롬 파월을 공개적으로 비난하기도 했고요. 금리 인하를 강력하게 주장하는 트럼프의 최측근이기도 하죠. 그래서 실제로 케빈 해싯이 차기 연준 의장으로서 유력하다는 보도가 나온 직후 미국채 십 년물 금리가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이분이 연준 의장이 되면 앞으로 금리 인하 속도가 빨라질 수 있다는 기대감을 선반영했다는 것이죠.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미래 가치를 현재 가치로 환산할 때 사용되는 할인율은 금리 인하 시 감소하게 돼서 현재 가치가 커진다. 그래서 성장주들이 급등한다. 그중 최고의 성장주는 제약주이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앞으로 금리 인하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다. 사실 이건 좀 어려운 내용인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쉽게 설명드렸고요. 내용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두 번, 세 번 반복 시청하셔서 꼭 이 개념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에게 돈 벌어다 줄 핵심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렇다면 제약 섹터가 계속 좋을 수밖에 없는 지금 환경에서 우리가 노려야 할 다음 대장주는 어떤 종목일까요? 단순히 암 치료제? 아닙니다. 글로벌 트렌드는 한 번 더 진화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어디에서도 듣지 못해본 이야기일 겁니다. 진짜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자, 우리 모두가 원하는 삶은 무엇입니까? 노후까지 아프지 않고 돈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살다 가는 것. 그렇죠? 그래서 제약주 하면 암 치료제에 그간 많이들 주목했습니다. 가장 우리를 위협하는 병이 암이었기 때문이죠. 그런데요, 지금 이 제약 섹터에 큰 지각 변동이 생기고 있습니다. 저는 단순히 이 제약주가 기술력이 좋다, 뭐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어차피 이런 내용은 여러분들이 뉴스 몇 개만 봐도 다 알 수 있는 내용이니까요. 그런 거 말고 우리가 이제 제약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하는지, 그리고 왜 전 세계 부자들은 이 관점으로 제약을 바라보기 시작했는지, 그래서 우리나라 제약회사들 중 핵심 수혜주가 될 종목은 어떤 기업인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제가 십육 년 가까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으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는데요. 크게 급등하는 섹터나 종목은 대부분 이 네 가지 인간의 기본 욕망으로부터 나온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쉽고 빠르게 돈을 벌고 싶다는 욕망. 특히 남성분들이 그랬죠. 두 번째는 더 예뻐지고 싶다는 욕망. 특히 여성분들이 그랬지만 요즘은 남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세 번째는 시니어분들의 더 건강해지고 싶다는 욕망. 그리고 네 번째는 돈 있고 건강한 사람들이 찾는 즐거움. 뭐 여행이나 레저, 스포츠 등이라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제가 깨달은 것은 이 욕망들을 훌륭하게 채워주는 섹터나 기업이 결국 성장하더라라는 겁니다. 자, 볼까요?
지금 전 세계에서 난리난 로봇은 왜 필요한 겁니까? 이 영상 잠깐 보시죠.
Like Optimus is kind of like an infinite money glitch. Uh, you know, uh, and I'm, I'm, maybe there won't even be money in the future. Um, or, or, or money, but it might be measured in terms of wattage, like how much uh, you know, power can you bring to bear uh, from an electrical standpoint.
네, 휴머노이드 로봇, 전 세계 일 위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는요, 로봇을 사람을 대신해서 돈을 벌어다 주기 위해 만들고 있습니다. 애초에 목적 자체가 그것인 거죠. 지속적으로 더 풍요롭게라는 테슬라의 핵심 가치는 쉽고 편하게 돈 벌고 싶다는 인간의 욕망과도 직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자율주행은 어떻죠? 이제는 운전마저도 사람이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사실 자율주행차는 로봇이죠. 정보를 파악하고 스스로 판단한 후 행동까지 하는 자동차 모양의 로봇. 맞습니다. 사람의 돈 벌고 싶다는 욕망을 채워주는 이 로봇 섹터는 아직도 끝을 모르고 급등 중입니다. 지피티, 제미나이 등의 에이아이 플랫폼들도 결국 똑같죠. 더 빠르고 쉽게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도구, 즉 효율적으로 돈을 벌어다 주는 것에 많이 사용되는 중입니다. 이렇듯 사람의 욕망을 훌륭하게 채워주는 섹터는 항상 시장의 중심에서 큰 기회를 우리에게 제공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약 섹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의 제약 섹터는 단순히 더 건강해지고 싶다는 욕망을 위주로 채워줬지만 이제는 하나의 욕망을 더 채워주기 시작했으니까요. 그 새롭게 채워주고 있는 욕망은 바로 더 예뻐지고 싶다는 욕망입니다. 즉 제약 섹터는 이제 뷰티 섹터로 확장된 겁니다. 과거엔 건강을 위한 약뿐이었다면 이제는 더 예쁘고 멋진 나를 위해 지갑을 여는 시장으로 확장됐다는 말이죠. 다시 말해서 환우분들만을 위한 시장에서 뷰티 시장으로까지의 확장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시장이 커진다는 것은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호재 중 하나인데요. 제약 섹터는 이제 뷰티 섹터다라는 의견. 이게 과연 저만의 의견일까요? 여러분 혹시 유럽 전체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큰 기업이 어디인지 아시나요? 자동차의 명가 벤츠? 비엠더블유? 아닙니다. 바로 에이에스엠엘이라는 반도체 노광장비 기업과 최고의 명품 루이비통인데요. 최근까지 이 기업들의 시총을 뛰어넘었던 기업이 바로 위고비를 만든 덴마크의 노보 노디스크입니다. 위고비가 뭔지는 이제 다들 아시죠? 맞습니다. 비만 치료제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건강관리 비법이라고 홍보하면서 더 유명세를 탄 약물이죠. 그렇죠. 사실 비만은 현대 사회의 여러 가지 합병증을 만드는 주범이라서 치료가 필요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주변에 합병증 걱정으로 위고비 맞는 분 본 적 있으신가요? 제 주변엔 없습니다. 전부 다이어트, 즉 더 쉽고 편안하게 예뻐지고 멋져지고 싶어서 맞더라고요. 네, 이제 제약 섹터는요, 단순히 질병을 치료하는 시장에 국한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훨씬 더 큰 시장인 뷰티 섹터로 확장된 거죠. 앞에서 잠깐 언급한 펩트론도요. 뭐 암 치료제도 있고 표적 항암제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까지 급등한 이유는 저는 뷰티 시장으로의 확장, 즉 비만 치료제 시장 일 위 기업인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 기대감이 가장 큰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이로운 급등을 할 수 있던 것이죠. 시장의 확장이라는 엄청난 호재의 중심에 있기에 가능한 상승률이라고 보는 겁니다. 자, 결론입니다. 제약은 이제 생존이 아니라 뷰티입니다. 이 새로운 공식을 깨닫는 순간 제약 섹터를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 관점으로 시장을 바라봤고 큰 기회를 가진 두 기업을 찾아냈습니다. 아직 시장이 눈치채지 못한 바닥권에 있는 보물 같은 기업, 지금 공개합니다. 여기서 잠깐 우리 소중한 구독자분들을 위해 삼 개월 릴레이 스페셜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삼 개월 동안 릴레이 방식으로 한 종목씩 소개해드리고 있는 프로젝트인데, 소개해드린 종목이 목표가에 도달 시 새로운 종목을 바로 또 소개해드리는 방식이죠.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종목명, 목표가, 비중, 핵심 포인트 자료까지 자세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을 모시기 위한 프로젝트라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요. 여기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일구구 칠육삼으로 리치라고 두 글자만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 신청됩니다. 선착순 삼백 명 한정이니 서두르셔야 합니다. 그리고 영상 설명란 더보기를 누르면 이 신청 링크로 편하게 저에게 문자를 보낼 수 있으니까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구체적인 수혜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세요. 자, 이제 두 종목을 공개할 텐데요. 그 전에 짧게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제 영상 내용을 그대로 베껴서 올리는 채널들이 있다는 제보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확인해보니 정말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더라고요. 사실 기업들의 정보 자체는 누구의 것도 아닙니다. 같은 내용을 누구나 다 다룰 수 있죠. 하지만 단순한 정보 나열과 자신만의 관점을 담은 분석은 분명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뭐 우리 구독자님들께 피해만 주지 않는다면 그쪽 채널명들을 공개하거나 따로 대응하진 않겠습니다. 제가 원래 이런 거 잘 신경 쓰는 성격도 아니고요. 그럴 시간에 저는 저를 믿고 봐주시는 여러분께 더 좋은 정보를 드리는 데에만 집중하겠습니다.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그만큼 가짜 정보도 많죠. 여러분께서 무엇이 진짜인지 현명하게 분별하시면서 투자하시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이쯤 하고요. 자, 그럼 첫 번째 종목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일동제약입니다. 지금 일동제약은 글로벌 빅파마들이 가장 탐내는 제약회사인데요.
핵심은 딱 하나, 먹는 비만 치료제입니다. 지금 없어서 못 파는 위고비는 다 좋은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바로 비싸고 아픈 주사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 세계 제약사들이 먹는 약 개발에 목숨을 걸었는데 지금 글로벌 빅제약사 화이자도 로슈도 줄줄이 실패했습니다. 이유는 딱 하나, 약 효과를 높이려다 보니 간이 망가지는 간 독성 문제 때문이었죠. 그런데 일동제약이 이 난제를 해결해낸 겁니다. 자회사 유노비아를 통해 개발한 신약 물질이 임상에서 기적 같은 결과를 보여줬는데요. 사 주 만에 체중이 최대 십삼 점 팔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경쟁사들의 육에서 칠 퍼센트보다 두 배나 강력한 효과죠. 더 소름 돋는 건 경쟁사들이 다 실패한 간 독성 부작용이 전혀 없었다는 겁니다. 오히려 간 기능 지표가 좋아졌어요. 이건 진짜 핵심이죠. 지금 비만 치료제 시장 일 위 노보 노디스크가 경쟁사 일라이 릴리한테 턱밑까지 추격당해서 초비상이죠. 이들이 판을 뒤집기 위해 가장 절실하게 찾는 기술이 바로 이 안전한 먹는 약입니다. 기술 수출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다는 얘기죠. 일동제약 본업은 올해 사상 최대 영업이익이 예상됩니다. 연구개발 비용 부문 악재는 해결했고요. 무엇보다 뷰티로의 확장, 그 중심에 일동제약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 주인공은 휴젤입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제약은 이제 뷰티다. 그 논리의 정점을 찍을 기업 중 하나입니다. 휴젤은 보톡스와 필러 기업인데요. 국내엔 메디톡스, 대웅제약 등의 경쟁사가 있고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만 오늘은 먼저 휴젤을 소개하는 이유를 딱 세 가지로 압축해드리겠습니다. 첫째, 꿈의 무대 미국을 뚫었습니다. 전 세계 보톡스 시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미국. 진입장벽이 어마어마하게 높은데 휴젤의 레티보가 최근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고 매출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올해 일 분기 삼십팔억 원이었던 미국 매출이 삼 분기엔 이백십오억 원으로 수직 상승했습니다. 국내 기업 중 유일하게 미국, 중국, 유럽 삼 대 빅마켓을 모두 뚫어버린 그랜드슬램을 달성했죠. 둘째, 숫자가 증명하는 괴물 같은 수익성입니다. 휴젤은 영업이익률이 무려 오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백만 원 팔면 오십만 원이 남는다는 소린데 이건 기적 같은 숫자죠. 국내 시장이 가격 경쟁으로 피 튀길 때 휴젤은 해외로 눈을 돌려 비싸게 팔면서 이익을 챙겼습니다. 이게 진짜 경쟁력이죠. 셋째, 가장 큰 리스크였던 소송이 작년에 끝났습니다. 그동안 메디톡스와의 소송이 리스크였는데 미국 아이티씨에서 휴젤은 잘못 없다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물론 지금 항소하고 있지만 이제 리스크는 많이 완화되었다고 판단하고요. 가장 큰 불확실성이 사라졌으니 이제 성장에 따라 주가가 반영될 일만 남은 겁니다. 무엇보다 뷰티 섹터의 확장은 보톡스, 필러 시장까지도 확대될 것으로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휴젤 기대하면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잘 봤습니다 라고 간단하게 한마디 남겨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어떤 부분이 유익했는지 남겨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만드는데 귀한 참고가 되니까 편하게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저희 리치맥스 팀은 성장하고 자신의 그릇을 먼저 채우고 넘치는 것은 흘려보내는 것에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설명드리며 성장하실 수 있도록 돕는 거고요. 그리고 더 직접적으로 그릇을 채워드리고 싶어서 삼 개월 스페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중입니다. 한 종목 릴레이를 통해 자신의 그릇을 먼저 채우시고 넘친다면 도움이 필요한 분들께 조금만 나눠주시면 저희는 그거로 충분합니다. 여기 제 번호 다시 올려드립니다. 공일공 팔일구구 칠이육삼 이 번호로 리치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자동 신청이 돼서 바로 종목 받아보실 수 있고요. 지금 영상 아래쪽 설명란 더보기를 누르고 신청 링크 클릭하시면 편하게 문자 보낼 수 있게 해놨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하고 문자로 간단하게 종목 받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약의 꿈은 이제 뷰티 섹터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일 년 후엔 이 모든 게 주가에 반영될 것이고요. 그 중에 살아남는 기업과 도태되는 기업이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종목에 투자하실 수 있도록 항상 좋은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치맥스팀 서지훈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